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다시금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참 희소한 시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속의 어둠으로 인하여, 염려의 구름으로 인하여 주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간직하며 살게 하셨으니 우리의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발하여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가 단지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만나는 이들에게도 넘치도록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이 새벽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늘에 고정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부조와 선지자 오십삼 장 네 번째 시간으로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사사기 칠 장 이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기드온과 함께 있었던 삼백 명의 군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싸우는 이 전투에 함께 하신다는 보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드온은 군사들을 모집하기 위하여 나팔을 불어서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장정들을 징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고자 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때 모인 병사의 수가 삼만 이천 명이었다고 했습니다. 삼만 이천 명. 우리가 세어보기에는 꽤나 많은 숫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숫자는 사실 미디안과 전쟁을 벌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진을 치고 있었던 미디안과 아말렉 군사들의 숫자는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만 이천 명 대 십삼만 오천 명의 전투.
특수전 훈련을 받은 병사들이라면 혹시 모를까. 숫자의 논리로 싸우던 고대 시대에는 도무지 이길 수 없는 병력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훈련된 병사들은 거의 없었을 뿐더러 제대로 된 무기조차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허다할 뿐이었습니다. 병기로 볼 때에도 병력을 볼 때에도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십사만 오천 명의 아말렉군과 싸움을 벌이기에 삼만 이천 명의 병력은 너무나 많은 숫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집으로 돌아가라. 어떻게든 숫자를 조금이라도 더 모으고 도망가려고 하는 사람을 붙잡아 두어야 마땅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는 삼만 이천 명은 너무 많으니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인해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단 일만 명의 군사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십사만 오천 명 대 일만 명. 정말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는 병력의 숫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병력의 수를 줄이십니다. 십사만 오천 명을 상대하기에 일만 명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은 일만 명의 군사에게 한 가지 시험을 주셨는데 그 시험은 군사들을 물가로 데려가서 마치 개가 핥는 것처럼 손을 대어서 물을 마시는 자는 남고 무릎을 꿇고 편하게 마시는 사람은 떠나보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남은 병사는 단 삼백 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삼백 명 대 십삼만 오천 명. 하나님은 미디안과 싸울 병사들을 줄이고 줄여서 삼백 명만 남기셨던 것입니다. 십사만 오천 명의 미디안 대군을 삼백 명이 상대하려면 숫자적으로 한 명당 사백오십 명의 군사를 상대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상식으로 보기에는 도무지 승산이 있다고 볼 수 없는 전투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숫자를 줄이고 줄이셔서 도무지 인간적인 힘으로는 상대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병사의 수를 줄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 전쟁이 이스라엘 스스로의 힘으로 이겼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일말의 여지도 남겨두기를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무너뜨리실 때처럼 오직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성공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심으로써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영적인 기틀이 마련되기를 주님은 간절하게 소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사만 오천 명의 군사를 물리치시기 위하여 하나님과 협력하는 삼백 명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남은 교회의 영적 부흥을 위하여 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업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업을 이루시기 위해 이 세상의 숫자의 논리에 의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단지 소수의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전적으로 참여할 믿음의 군사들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말씀하십니다. 소수의 사람일지라도 늦은 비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기드온의 삼백 명 군사와 같은 이들이라면 충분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렇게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주님의 마지막 기드온 삼백 명과 같은 믿음의 군사의 대열에 함께 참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던 삼백 명은 그냥 어중이 떠중이 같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말씀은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발된 삼백 명은 용기와 자제력을 가졌을 뿐 아니라 신앙이 돈독한 자들이었다. 그들은 우상숭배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휘하실 수가 있으셨고 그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었다. 부조와 선지자 말씀은 이 삼백 명 군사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첫째로 용기와 자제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물가에서 물을 마시는 시험 앞에 섰을 때에 다른 사람들처럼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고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물을 핥았기 때문에 삼백 명의 군사로 선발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물을 핥았다. 이 말은 만약 적군이 기습하면 물을 마시는 순간에라도 반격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춘 그런 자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드온과 함께한 삼백 명 군사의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사업에 전적으로 협력하는 용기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언제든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전쟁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승리를 위하여 자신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담대하게 전장에 서겠노라는 각오를 갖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용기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전쟁이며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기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사업을 할 때에 이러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교회의 직무를 감당할 때, 또 어려운 일을 당면할 때 마치 당연히 패배할 것처럼 그렇게 불가능을 바라보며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으로 하나님의 사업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가능성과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에 협력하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고 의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조와 선지자 본문은 기드온 삼백 명 용사의 영적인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부조와 선지자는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그들은 신앙이 돈독한 자들이었으며 우상숭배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사실 사사기 육 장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에 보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때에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보내셔서 돌이키고 회개하라는 기별을 전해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미루어 생각해 볼 때 기드온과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들은 그 선지자의 기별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었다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선지자를 통하여 기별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이 선지자의 기별을 청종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에 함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별에 순종함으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사람들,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한 순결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을 경배하고 살아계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 선지자의 기별에 청종함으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기름을 그렇게 가득 채울 때에 우리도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게 될 것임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전적으로 협력하는 용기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기드온과 삼백 명 군사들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도 믿음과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그들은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편에 선 믿음의 큰 용사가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도 이처럼 하나님의 편에 서는 주님의 백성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도 기드온의 삼백 명과 같은 믿음과 용기를 소유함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남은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자 있는 위치에서 어둠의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발하고 우상이 편만한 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복음의 일꾼으로 우리 함께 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도록 또 교회의 환우분들을 위해서, 설 연휴에 성도님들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또 교문리교회의 미래세대 사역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음악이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